아, 이거 미리 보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먼저 제 소개를 드리자면 여기 섬의 주인장 나냉입니다. 저를 보면 딱 아시겠지만 긱시크와 발레코어를 합친 너드녀, 유행 종결자라고 할 수 있죠. 일단 편지부터 읽고 시작할게요. 저희 섬에서 가장 친절한 베이글씨가 보내줬는데, 근데 이거 읽어보니까 쓰레기를 처분했네요. 양초 진짜 뭐야? 집에 100개 있다 임마. 다시 저희 섬 소개를 시작할게요. 저희 섬의 이름은 호그와또. 아마도 호그와트와 호그와따를 합친 단어로 생각하는데요. 그냥 인터넷 서칭 열심히 해서 찾아낸 이름입니다. 현재 호그와또의 주민은 베이글, 곰시,
코알, 연유, 시베리아, 밥, 벤, 포크.
크리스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신디는 묵은 투어를 뛰면서 밀어내기로 불러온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곧 호그와또를 떠난다는데요.
나도 이 섬 싫거든 퇴퇴.
지금까지 호그와또는 극한의 효율 동선으로 짜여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모두 여러분과 함께 꾸며나갈 겁니다. 기대해주세요. 먼저 저 멀리 마을회관에 있는 녀석들부터 인터뷰하러 가보겠습니다. 저희 섬에는 자랑거리가 세 가지나 있는데요. 바로 그중 첫 번째, 시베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얼굴이 안 나오신 것 같아 다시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콜록콜록. 경향미가 있으시군요. 마침 옆에 지나가던 포크씨에게도 인터뷰해봅시다. 아휴, 이놈의 인기란. 다음 저에게 쓰레기 처분해주신 베이글씨, 왜 쓰레기를 주셨나요? 모든 분들의 국룰 코스인 상점과 옷가게로 향하는 길에 참을 수 없는 곤충 레이더가 발동했습니다. 아, 이거 잘못 눌린 거예요. 나비까지 한 방에 잡아주고 너굴 상점에 왔습니다. Hi. 일단 가장 먼저 할 일은 묵값 확인이죠. 오, 169벨? 오, 나 뭐 안 샀는데?
상점에 왔으니 가구도 봐주는데 여기에 베이글에게 받은 쓰레기도 보이네요. 오잉? 600벨? 한 200벨 정도 하려나 했는데 생각보다 비싼 물건입니다. 이거 꽤 괜찮은 물건을 받았단 생각에 신나게 다음 옷가게로 향했습니다. Hi hi. 이 집 VIP인 저는 자연스럽게 피팅룸에 들어가서 쇼핑해줍니다. 어머, 여기 킥시크룩에 빠져서는 안 될 안경을 발견했습니다. 당장 질러. 닌자 투구는 그냥 제 취향이에요. 즐거운 쇼핑을 마치고 이제 호그와트의 오른쪽 부분으로 가봅시다. 먼저 동숲 유저라면 한 번씩 만들어본 과수원과 밭이 있습니다. 나중에 섬꿀을 위한 낮은 나무와 꽃도 미리 심어놨어요. 값비싼 황금장미 공장도 있다고요. 뭐야, Hi? 너 왜 이렇게 신났어? 같이 신나자. 귀여워. 뭐, 흐암? 내가 귀찮아? 파워 S인 저는 말없이 삽질이나 하러 갑니다. 근데 이 자식 펄펄 뛰어다닌 거 너무 귀엽잖아. 당장 카메라 들어. 아! 꽃밭에 발이 들어온 이상 지나칠 수 없는 일이 있는데요. 바로 번식된 꽃 정리와 황금꽃 따기, 물주기입니다. 새로운 꽃이 펴있을 때마다 기분은 좋지만 이거 이 정도로 모이니 나중에 치울 생각에 두려워집니다. 이제 마지막 밭 관리까지 해주면 노예는 퇴근입니다. 물도 줘야 하네.
A few moments later.
아휴, 퇴근이다. 신나는 퇴근길, 저 멀리 밥 아저씨가 고민 한가득 안고 있습니다. 뭔데 임마. 퇴근은 무슨, 호그와트의 호구인 저는 일이 더 생겼습니다. 내 팔자야. 돈나무다. 돈나무는 못 참지. <clears throat> 어랍쇼? 나 방금 가져온 도끼인데? 도끼를 가지러 가는 길, 말 걸어달라는 주민이 또 보입니다. 글쎄, 힘들 것 같아. 당연히 거절은 못하고 이렇게 붙잡혀 옵니다. 뭘 봐달라는 거지? 야, 벤, 내가 보기엔 싹 갈아엎어야 할 것 같아. 뻘쭘하네. 야, 말할 거 없냐? 오, 좋은데? 나 사실 이 지구이 탐났어. 줄래? 뭐? 1440벨? 내가 진짜 호구로 보이니? 그냥 줄 순 없어? 지구인은 빠르게 포기하고 대충 앞에 쿠션이나 가져갑시다. 오, 이거 가격 괜찮은데? 개이득 당장 사! 뭐라고? 힐링이나 하러 가야겠다. 아, 귀여워. 보이시나요? 여기가 바로 저희 섬의 두 번째 자랑, 연유집입니다. 핑크 극혐인 저도 반하게 만든 이 세계 최강 귀요미입니다. 말투도 사르르인 게 정말 한입 먹어봐도 되는지 궁금. 응응, 그렇구나. 아구, 그랬어? 연유에게 힐링 제대로 받고 2차 힐링하러 크리스네 집에 왔습니다. 다리 떨면서 운동하는 너의 모습 보고 싶다.
제발 꺼져.
저를 위해 준비해둔 크리스 씨의 커피도 마셔줍니다. 캬, 맛있다. 바이. 이제 왼쪽 부분을 보여드리러 갑시다. 가는 길에 아직 동린이, 아니 중린이인 저는 구멍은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 지금 호그와또는 봄에 대나무를 얻을 수 있는 5월달입니다. 아니, 동숲이 날 억까하나? 이틀 후 이럴 수 있냐고. 빠르게 도끼를 다시 가져와서 6그루밖에 없지만 모든 대나무를 캐줍니다.
대나무를 다 캐고 태초마을 상태 그대로인 2층에도 올라왔습니다. 왜냐고요? 구멍은 그냥 지나칠 수 없으니까요. 여기도 파주고 저기도 파주고 잡초는 환경보호를 위해 남겨. 도대체 동숲 며칠 만에 들어온 거냐고요? 저는 타임슬립자입니다. 저 멀리 처음 보는 곤충이 보입니다. 냅다 잡아주니 이거 처음 보는 물방개가 잡혔습니다. 아싸. 바로 박물관에 기증하러 가는 길에 퇴근 주머니가 보입니다. 누구겠어. 얌마 어딨냐? 놀란 척은 여기 있다 짜샤. 오, 퇴근 전 일거리였으니 짭짤하겠죠? 는 무슨. 아니 이 섬 주민들은 맨날 경주복에 헬멧만 잔뜩 줍니다. 얘들아, 나 자전거 안 좋아해. 다시 박물관으로 가서 늘 졸고 있는 부엉씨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아니 자기 말만 하고 대화 끊어버리기 있냐? 화가 나도 호그와또의 호구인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물방개를 기증해줍니다. 사장님, 시원한 아아 좀 주십시오. 제가 얼죽아라 얼음 없으면 안 마십니다. 잠깐, 아이스가 아닌데요? 다시 주시겠어요? 얼음 동동으로. 제발. 선택권이 없는 저는 그냥 마시기로 합니다. 다음에는 얼음 좀 미리미리 얼려놔 주십시오. 나와서 돌아다니는데 글쎄 시베리아가 커피 한잔하고 있더라고요. 너는 아니?
얌마, 뜨아로 마셔라. 그렇게 옆에 있던 코알에게도 말을 걸어줍니다. 어, 뭐야, 얘도 커피 마시고 있네요? 너도 아니? 이제 호그와트의 마지막 자랑거리 보러 갑시다. 네, 여러분. 여기가 저희 호그와트의 마지막 자랑거리인 섬 입구입니다. 어디선가 본 것 같다고요? 맞습니다. 섬꾸는 처음이라 꿈번지와 핀터레스트를 보고 영감을 얻어 꾸민 공간인데요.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어서 언젠가 갈아엎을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이 카페의 사장은 바로 코알입니다. 나중에 외관과 내부도 꾸며서 아이스 커피 파는 곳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마스터 보고 있니? 긴장해라. 자, 이렇게 저희 호그와트의 섬 투어 어떠셨나요? 앞으로 빈 공간들은 여러분과 함께 하나하나씩 꾸며나갈 예정입니다. 저의 호그 일상도 보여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래요? 그럼 뿅! 연유다. 연유 운동하네? 귀여워. 곰시 안 넣었다.